하나 둘, 하나 둘. 여기는 베트남 하노이시의 시티 투어 중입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신이 하나 없습니다. 네네.
왜 어떻게 나왔다고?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
Hi. Ciao.
아, 네. 아주 정신이 없군요. 역시 정신이 없는 도시입니다. 하노이가 아니라 띠띠빵빵 도시 같습니다. 아, 그래도 말이죠. 이 생기가 이렇게 넘치는 게 아주 부럽지 말입니다. 네네.
이 아저씨 뻥치고 있다. 무슨 생기에 <laughs> 다 죽어가 있네.
역시 사람 사는 곳 같습니다. 띠띠빵빵 도시.
아, 이게 재래시장?
완전 빵빵 도시야.
네, 볼거리가 많은 시장입니다. 볼거리가 많은 동네입니다. 여러 가지 보고 구경하세요.
띠띠빵빵.
부릉부릉.
오빠빠 천천히.
대박. 대박.
너무 매력적인 음성이에요.
우리 중앙시장 있잖아, 가격에 한참 복잡할 때는 그때는 그지?
예. 그래도 이렇게까지 그 무단횡단은 우리 집을 하진 않았어.
그 얘기는 안 해야지. 중앙선도 없어.
아, 많이 옷가게가 거의 다
실패하다, 실패.
전부 다 옷가게야.
도매상인가 봐.
여기는 일단은 크락션 한번 눌러보자 그 주인가 봐.
여기가 말하자면 여기 우리 서울의 남대문이나 동대문쯤 되는 그런
맞아, 맞아, 맞아. 도매상 같지 않나?
것 같아요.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일단 크락션 한번 울려가지고 비켜주면은 가는 거고, 안 비켜주면 그냥 뭐 그냥 가는 거고.
조금만 하네.
오우야. 이거 맞아, 도매상 맞아. 떼기로 팔고 있다. 내복 떼기로 팔고 있다.
네?
어.
아, 감 조금만 파 진짜.
꽃 사세요, 꽃을 사, 꽃을 사세요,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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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이야, 오토바이 진짜.
아, 정신없어. <laughs>
네네, 정신이 하나 없습니다. 아주 생기가 넘치는.
야, 참 진짜.
진짜, 진짜 매운 냄새가 확실히 딱 느껴지는 거예요.
아,
야들이 전편 마스크한 이유를 알겠어.
개 죽는다고 개는 그렇게 패다. 팔이 작은 거.
어, 뻥이다.
여기는 이제 꽃 파는 길인갑다.
점심 맛있고.
어.
아우. 조금 정상하겠어.
가게 앞에
있을 건 다 있고 없을 것만 없는 이 거리. 멋져요.
야, 이 시장 형성이 말이야. 한국에는 이렇게 큰 시장이 없어.
없어요.
아, 확실히 종류별, 품목별 다 구분지어가지고 한 라인 한 라인 이렇게 들어가.
어디 있어, 이렇게 큰 시장이? 에이, 거기도 이렇게 안 커.
그렇게 맞아?
뭐, 한도 끝도 없어. 다 아래까지 있는 시장이 이게.
생각보다 그제? 나름 정리정돈이 잘 됐어.
뭐 관광차에 업무차에 오토바이에 마 난리 부르스입니다. 난리 부르스예요.
이거는 포장지, 포장지,
야, 이건
포장지 파는 데는.
포장지.
이게 쟤네 먹자 골목이다.
양쪽이 다 그러네. 방산이다, 방산. 저 일회용 용품들 다 있고 방산이야.
진짜 사람도 많다. 영양에서 가게 한 10년
이렇게 복잡해서 사고 안 나고 다 다니는 거 같을
사고나는 거 못 봤어.
저기, 아까 그런 거 저기 있다. 빵같이 생긴 거.
뭐 그래. 아, 바게트야, 그게.
바게트 빵이야?
응,
아니야, 우리나라 붕어빵 같은 것도 판다.
응. 어, 어. 저기는 저기 의료기, 의료기, 의료기.
이게 무슨 성인가 뭐야 이게? 이거 성인가 보다 이거.
아, 어디서 짱게 냄새 나는 것 같지 않아?
맞아.
언니야, 짱게.
여기 여기 있다.
아, 여기, 여기, 여기.
야, 쟤네는요, 물을 큰 병에 걸 아예 들고 다닌다, 야.
응?
자기네 나라 물을 아예 들고 다녀.
이야, 대단하다.
이야, 이거 대단하다, 이거.
얼마나 큰 거야 시장 이거.
진짜 큰가 봐.
여기는 식자재 마트.
맞아요.
오, 술,
약이요,
약국?
주류, 파는 거.
담배, 담배.
뱅크 저 은행이다. 아, 은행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은행이 아니고,
뱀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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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배.
그래. 우리 네, 365
어떡하니까.
거기다 말로 뱀배.
담배. 아, 우리는 현지 적응을 너무 잘해.
이것도 요도 은행이. 은행이 요 가게만 하네. 하네.
사람들이 잘 안 온다잖아, 그래.
사는 사람이야.
오, 스타일 멋진데?
나무뿌리를 만들었다. 나무뿌리로. 나무뿌리도 가볍거든.
뭐 그냥 각자 집에서 농사일을 무조건 들고 나오는 게.
맞아, 그런가 봐.
와, 다 맞아. 도매상이다.
손님이 집이면 다질까봐 다 푸는가?
이게 무조건 들이대면 되네.
디미는 사람이 그냥 디미는 사람이 왕이야.
와, 나한테 죽겠어.
먼저 디미는 사람이 왕이야.
맞아요.
야, 옆에
아, 진짜 미치겠네.
옛날 한국 80년대 한국하고 똑같아.
우리가 쓸 줄 알았는데 그냥 그대로 싹 밀어붙이네 그냥.
그냥 가버려. 눈도 깜짝하네.
여기는 기다렸다가는 하루 해가 가도 못 가는 것 같아.
아, 세상에.
한국의 택시 기사들은 뭐 알아준다더니만 이건 더 아예 더 해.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땅값이 한국 돈으로 3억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여기 길거리에서 몰라야 여기.
3억 원. 아주 비싼 동네입니다.
여기는 공구도매상.
언니 아주 똑똑해요. <laughs>
공구도매상.
있잖아, 여기는 완전히 쇳덩어리만 파는 데네.
그러니까 오토바이에 다른 다시 절단해갖고 다 변형해서 팔아먹고 우리나라처럼.
그래도 우리구나. 우와.
아, 완전 매력.
멋지다.
참,
아, 이거 무슨 냄새야?
아,
Hello.
야, <laughs> 다 그러는 것 같아.
죽인다. 황어를 길거리에서 막 파네.
외국에서도 많네.
이런 데 왔으면 있잖아. 미용 있잖아. 그것도 괜찮아.
저런 집에 여기가 있잖아. 약재 도매상이야. 그래가지고
한약 냄새 난다.
한약 냄새 진동하네.
한약, 보약.
아우, 좋네.
야, 냄새 좋다.
냄새가 참 좋다.
야,
자기야, 마음껏 맡아라.
냄새 죽인다.
여기 와봐야 돼. 여기 들렸다 가야 돼. 여기 들렸다 가야 돼.
모르는 거 같아, 모르는 거 같아, 모르는 거 같아.
근데 서로가 소리를 지르는 게 전혀 없죠.
희한해, 빵빵 소리만 나.
사람이 음성을 높여가지고 얘기하는 것도 없고.
차 발발 깨쌌고 저끼리 빵빵만 해.
우리나라 같은 창문 열고 야 엄마 해서 넘어가고.
언니야, 차 온다고 난리 났다. 눈 마시겠다고 난리 나고.
오토바이 타는 사람도 옆으로 안 봐. 앞만 보고.
얘는 초운전 같아.
아, 참 대단한 동네다, 진짜.
무시라 소리까지 가지.
대단한 나라다.
저 아래서부터 다 골목골목 이렇게 오는 거야.
아무튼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큰 시장이 없다니까.
자, 여기서부터 소매. 커피.
대단한 나라다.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진짜 대단하네.
유튜브 하면 전이 하래 몇 개 갔다 오더라고. 몇 개 갔다 오더라고. 그래.
됐어. 많다.
리얼.
와, 여기가 차 운전하는 사람이 너무 힘들어.
신기하다니까.
참 대단하다.
포니빵에, 오, 저 우리나라 빵이다. 포니빵에 박스에. 와, 가격이 훨씬 귀여워. 이러고 지금 오토바이 엉덩이 머리 친다.
어제 여기다 풀어놨는데 우리는 여기만 돌다 갔잖아.
맞아. 언니야, 일로 안 오긴 천만 다행이다.
못 찾아가요. 그냥 저 기대해
또 방송도 못하지 어떡하라고.
난 와보고 싶어.
아, 어제 여기 막 돌아다녔는데 이런 데를 관광해야지.
맞아, 맞아.
호숫가에 뭐 볼 게 있다고 말이죠.
맞아, 맞아.
<laughs> 야, 또 정말로 복잡하대. 하노이에서의 운전은 누가 먼저 끼어드는가? 끼어드는 자 우선의 원칙.
프라이드가 이렇게 있어.
회장이 지금 가슴 졸여 죽는다 지금.
와.
<laughs> 언니야, 회장이 지금 가슴 졸여 죽는다 지금. <laughs> 앞에 앉아라.
우리 회장이면 발이 막 올라가는 것 같아.
맞아.
앞에서 브레이크 덜 밟고.
아, 진짜 공간 박스 시장 가자. 100만, 이거 100만 동이다. 네, 100만 동.
아이고, 아이고.
이야.
대단.
아, 진짜 진짜 짱이다.
이야, 짱이다, 진짜.
자, 여기는 보석의 거리.
그러네.
금이 땡겨요.
여기는 관심 없는 거리.
여기는
머리 말고도 보석이 그리는 사람이 별로 없다, 그죠?
어디 공부 많을 거예요.
참고로 우리는 고추 따고 상추 따려면 아무 필요가 없어.
아니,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옛날에 왜 오토바이 타고 다닐 생각을 안 했을까?
그러게 말이야.
우리나라 사람들은 옛날 오토바이 많이 탔어요.
어우, 똑같은 남대문 동대문 시장인데 이거.
자전거.
아, 남대문 동대문에 가면 아직 오토바이 많이 있어요.
아니, 우리나라는 예전에 그냥 주로 걸어 다녔지 뭐. 11호차.
우리는 지게사회, 지게사회.
우린 기계 문화, 기계
시장은 딱 우리나라 옛날 시장인데 오토바이만 빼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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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기계 달부터 저기 고장이고, 여기는 오토바이구나. 이야, 이모 깨송.
제 고향 영등포가 예전에 이랬답니다.
자, 여기는 부자재. 옷에 붙이는 이런 거 액세서리.
이야, 이 스타일 왔다 버려.
안추 뭐,
근데 부자재 거리라고 했잖아.
실이다, 실.
최고입니다.
그만 얘기해.
이거 옷가게 의리상이다.
여기는 여행사, 뭐 이제 갖가지 짬뽕으로 있는데.
참 모닝 많다, 보니까. 소 올라가네? 소 올라가!
추월당했어.
으헤. 잡아야 돼!
아, 그래.
아이고, 찾게 되고 말아요.
네, 시간이 지날수록 코가 막히고 목이 막히는 도시입니다.
정말 밀면 내리려고만.
아, 나 이거 손이 빨리 막혀. 선글라스.
야, 막 눈도 따갑고 막.
다 왔어, 언니.
다 마늘을 타고 다 돌아왔고 이제 다 왔다 이제.
여기 호수 한 바퀴 돌면 끝이야.
아유.
안 와도 될 뻔했어.
아, 진짜 머리 터진다, 진짜. 아, 한가롭게 살다가 진짜. 아니야, 어쩌다 한 번씩 버스만 보고 이래 살다가 <laughs> 이거 보이 돌아보고 있어. <laughs>
맞아.
소리 혹 빠져볼란데.
두둥분거려 살다가.
응.
한국에도 한 번씩 거리, 저 차 없는 거리 한 번씩 만들어야 돼.
한국 홍대에 차 없는 거리 있잖아.
거기만 그렇지.
여기서 어제 잘렸어.
여기서 이렇게 공연을 했는데 노인네들이 야, 잘하더라.
대단한
그렇게 가면 많은데.
신한뱅크.
신 모시는데?
신한뱅크.
약 먹으면서 저기 뭐 운동을 하는 게 좀
또 올라가는 거야, 이쪽에 차.
안 되면 이렇게 우리 친구지 않습니까? 돌아.
질러, 질러, 소리 질러.
수월했어, 한번 살아.
아니야, 그 차 아니야. 딴 사람은 그 사람 벌써 갔어, 아까 차.
아니, 어디 이렇게 복잡한 데를 관광상품으로 다 팔 생각을 다 했을까나?
복잡하니까.
희한하네. 그래, 한 바퀴 도는데 얼마요?
부킹 오피스. 볼?
부킹 오피스 있어?
이게 뭐 하는 데죠?
부킹 오피스라니까 뭐 하는 거야?
와이프 어찌 뭐.
소주집이 다 처음 사는 소주집.
아니 저기도 부킹 오피스가 있잖아.
아, 후회스럽다. 어떻게 여기까지 좀 와볼 걸. 아이.
어제 걸어온 게 시간이 짧았죠?
<laughs> 부킹 오피스. 야, 그런 것도 하고 내주나 봐, 여기는.
웬일로 차가 섰다니.
여기도 있네.
웬일로 앞에 섰다니.
앞에 여기
아, 이거 백선이라 넘어갈 수 있는 선이네. 그냥 선이 아니라.
선이 없어요, 여기. 그냥 가면 돼.
이야.
이야. 베스트 드라이브.
$1 진짜 차가 올라가다.
배터리가 다 돼가고 있군요.
$1의 추억, 추월.
아빠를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고 시티 투어도 끝나가고.
내리는 건 보니까 조금 그 도에 좀 관련된 얘네들만 보고 나머지는 절대 과속이 좀 많지가 않아.
이 아들 빨리 가야 도착하니까 또 기다리고 있다. 계속 가네.
야, 난도 오토바이 탈 때 저 자세가 아주 마음에 들어. 아가씨들이 막 다리 딱 꼬고.
아, 여기 앞에 여기.
<laughs> 내가 찍었대.
마음에 든다게 지금 따라가고 있잖아 지금.
내가 찍었대.
찍었대.
저 봐, 저 자세 봐. 이야.
자세 죽인다.
아니 어제 회장님 계속 이쁘대.
죽인다. 이렇게.
저 여유로운 자세.
동글동글하고 토실토실 이렇게 죽인다.
나왔어요 사차님이.
차차 내리는겨.
나왔습니다. 애들이 우리를 보면은 안 다쳐요. 근데 가서 딱 치면은 아, 딱 고생 무지하게 해본다.
줄 서 있는 사람들 다 한국 사람 같아.